안녕하세요. 잘지내셨어요? 이것만 넣으면 음식 맛이 확 달라지는, 이것만 있으면 요리가 자신 있어지는 그런 조미료들 있죠? 대표적으로 만능 간장, 쌈장 등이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오일만 달라져도 요리의 맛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요리의 맛을 더해줄 마늘 오일, 마늘 콩피를 소개해요. 마늘은 건강식재료이지만 특유의 매운맛 때문에 사실 많이 먹기는 힘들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늘 콩피는 마늘도 편하게 드실 수 있고 허브와 마늘의 향이 가득한 오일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시면 요리가 정말 맛있어져요. 내 요리를 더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시켜줄 마늘 콩피 같이 만들어 볼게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꼭지 부분은 잘라내주세요. 마늘을 세척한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마늘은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 증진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뛰어나죠. 또 혈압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이 있어서 심혈관 질환에도 좋고요. 불에서 조리하셔도 좋고 오븐에 사용하셔도 좋아요. 오늘은 조금씩 나눠서 해볼게요. 우선 오븐용 팬이나 냄비에 허브를 올려주세요. 저는 타임을 준비했는데 로즈마리도 좋고 월계수도 좋아요. 취향에 따라 통후추나 페페론치노를 넣으셔서 매운맛을 주셔도 좋고요. 그 위에 마늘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마늘이 잠길 정도로 올리브오일을 부어주세요. 오븐에 사용하시면 120에서 130도씨에서 1시간 정도, 불에서 조리하시면 아주 약한 불에서 30분 정도 익혀주세요. 저는 사실 만능 간장은 만들고 싶어도 조리 과정이 조금 복잡하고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마늘 콩피는 굉장히 쉽고 너무 맛있어서 자주 만드는 편이에요. 익히는 과정에서부터 마늘과 허브의 향이 너무 좋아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마늘이 부드럽게 으깨지면 완성이에요. 완성된 마늘 콩피는 냉장 보관해 주시고 2, 3개월가량 보관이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기름이니까 조금씩 만들어서 빨리 드시는 것을 추천해요. 이렇게 만들어진 마늘 콩피는 매운맛이 없어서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너무 맛있고요. 오일은 무침 요리, 볶음 요리, 샐러드, 파스타, 샌드위치 등등 한식, 양식 구별 없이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해요. 금방 만들어진 마늘 콩피를 안 먹어볼 수가 없더라고요. 마늘과 허브의 향이 가득한 마늘 콩피를 스프레드한 빵을 한 입 베어 물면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마늘 콩피로 알리오 올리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물에 소금을 넣고 파스타 면을 삶아주세요. 얼마 전에 병아리 콩으로 만든 파스타면을 샀어요. 웬만하면 밀가루로만 만들어진 면 요리는 피하고 싶어서 메밀, 키노아, 통밀 등으로 만들어진 파스타면을 구입하는데요. 이 병아리 콩으로 만들어진 건 처음이라서 궁금하네요. 달궈진 팬에 만들어둔 마늘 콩피를 듬뿍 넣고 페페론치노도 좀 넣어주었어요. 삶아둔 면을 넣고 소금 후추로 간을 약간 해주었고요. 마지막으로 향긋한 파슬리를 곁들이면 완성이에요. 다른 특별한 재료를 넣지 않은 알리오 올리오도 너무 맛있고요. 새우나 버섯 등을 추가하셔도 좋고요. 마늘 콩피로 만드는 알리오 올리오는 그냥 마늘을 볶아서 만드는 알리오 올리오와는 다른 깊은 맛이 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은 내 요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마늘 오일, 마늘 콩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생으로는 먹기 힘든 마늘도 고소하게 너무 맛있고요. 마늘과 허브의 향이 가득한 오일은 너무 매력적이에요. 또 만들기도 너무 간단해서 아마 한번 해보시면 저처럼 계속 하시게 될 거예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